FHD로 찍히는 드론을 사야 되고. 아, 물론 찍어주세요.
어디 갔어? 어떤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싶어?
아니, 사실 음악을 정해놓진 않았어. 일단 어떤 영상이 <laughs> 얼마만큼의 퀄리티로 찍힐지 전혀 예상이 되지 않고 어떤 풍경이 담길지 진짜 뭐 찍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노래에 영상을 맞춘다기보다 영상에 노래를 맞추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영상에 노래를 맞추는 거야?
그래서 어떤 영상이 찍힐지 모르니까 일단 찍어보고 노래를 입히자가 내 지금 계획이야.
오케이. 안, 날려갔다 안 잡혀.
두 번째 비행은 서귀포시 안덕면 산방산 인근에서 시도했습니다. 깜빡하고 촬영 버튼을 누르지 않은 상태로 신나게 드론만 날려서 아쉽게도 촬영 영상은 없습니다. 두 번째 비행을 끝낸 후 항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송골매 에어는 대부분 제자리에서 뺑글뺑글 돌거나 동서남북 다양한 방향으로 비행하지 않고 같은 항로를 왔다 갔다 반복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세 번째 비행에서는 더 높이, 더 멀리, 더 다양한 각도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000원짜리네? 걔는 얼마? 5,000원이야?
5,000원.
그럼 조합 얼마? 16,000원?
응.
다이소 짱이네.
저렴이하게 잘 샀지?
노래도 어쩜 딱 이게 나오냐?
어. 어.
코가
이거 뭐예요, 나.
어머! 젤리클 등장.
괜찮아, 우리 안 했어.
젤리클.
자기야, 몸을 낮춰. 얘가 무서워한다.
몸을 낮추면 얘 더 무서워할 것 같은데.
조심해, 숨 못 쉬어.
근데 이거 숨 못 쉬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 아니야?
<laughs> 뒤에.
아, 이게 맞아.
자기야, 눈이 근데 일로 와봐. 왜 이렇게 찢어졌어?
아, 이게 엄청난. 이게 자기야, 코로 숨을 쉴 수가 없어.
<laughs> 자기야. 자기 지금 그거 같아. 드워프 알아? 반지의 제왕?
가자.
Let's go! 혹시 본인에게 취하셨나요?
<laughs> 뭔가 헤쳐나가는 모습.
어떤 모습에 취하신 거죠? 어떤 헤쳐나가는 거요?
이렇게 강사한테 배우지 않고 다이소에서 하나하나 사 모아가지고 이제 스노클링 하러 나가는 내 모습.
스노클링.
이렇게 거칠은 해변길을 달려가면서 이런 음악을 들으면서. 와, 물 진짜 맑은 거 보여?
미쳤네. 여기네.
와, 와, 뭐야?
문어스. 대박.
어디 봐, 어디 봐.
문식아.
어딨어?
여기 있잖아. 보여? 문식아. 이거 문어 라면에 딱 넣기 좋은 사이즈다. 근데 오, 저거 봐. 오.
문어 진짜 대박이야.
와, 미쳤다 진짜.
자기가 잡은 문어야.
세상 살다 살다 인생 처음 맨손으로 때려잡은 문어로 라면도 끓여 먹고 원기 충전한 제주 4일차 여행. 다음 일정은 드론 뮤직비디오를 찍기 위해 최종 목적지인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해안으로 떠납니다.
우리가 살면 천년을 사나. 사랑 행복 꿈꾸며 백세를 향하여 멋지게 멋지게 살아갑시다.